네, 시장에서 발생하는 농산 부산물로 가축 사료를 만들어 쓰레기 처리 비용을 줄이는 등 자원 업사이클링에 앞장서는 곳이 있습니다.
바로 안산 농수산물 도매시장 이야기입니다. 최명신 기자가 소개합니다.
안산 시민이 즐겨 찾는 농수산물 도매시장입니다. 시장 규모가 크다 보니 배추 겉잎이나 양파 껍질 등 농산부산물 배출량도 만만치 않습니다. 지난해 오백팔십오 톤, 하루 평균 일 점 육 톤의 쓰레기가 발생했습니다. 처리 비용만 칠천육백만 원이 들었습니다. 지게차가 시장에서 수거한 배춧잎을 파쇄기에 넣습니다. 분쇄 작업과 수분을 없애는 과정을 두 차례 반복하면 열두 시간 후 사료로 재탄생합니다. 가축에 바로 먹여도 되고 이틀 정도 더 발효시켜 섬유질 발효 사료로 만들 수도 있습니다. 농산 부산물을 사료로 업사이클링하는 시스템인데 농산물 도매시장에 도입되기는 전국에서 처음입니다.
환경부 공모사업에 선정돼 이억 팔천만 원을 지원받았고 자체 부담 일억 이천만 원을 더해 총 사억 원이 들었습니다.
이게 연간 오백팔십오 톤이 나와요. 그러면 칠천만 원 정도 나오는데 이 비용을 매달 매년 출해야 되니까 이걸 절약해 볼 수가 없을까 해서 환경부에 공모를 해가지고 안산시 협조로 이게 시설을 가동하게 됐습니다.
사료 자원화 시설 도입을 위해 안산시도 적극적인 행정으로 절차 진행을 지원했습니다. 이번 시설 도입은 전국 최초로서 벌써부터 송파구와 구리시, 대전시 등의 지자체들이 안산시 사례를 벤치마킹에 나서고 있다는 설명입니다.
이 사업은 어, 저희 농산물 부산물로 그 사료화를 만드는 저 최초의 사업입니다. 이 사업은 우리 이 도매시장뿐만 아니라 타 도매시장과 농산물 유통센터 등에 확대 설치된다면 환경오염 방지와 축산농가의 사료 비용 그리고 탄소 배출량을 절감에 기여할 것으로 기대합니다.
이곳에서 만들어진 사료는 경기지역 축산 농가에 무상으로 공급되고 있습니다.
먹고 나서도 뭐 이상 증세 등이 없어서 만족하고 먹이고 있고요. 비용적인 측면에서도 기존보다 많이 절감이 돼서 계속 앞으로도 먹일 생각이고 만족하고 있습니다.
이번 자원화 사업으로 연간 삼천만 원 정도의 사료 대체 효과가 예상됩니다. 또 도매시장의 여름철 단골 민원인 악취 문제 해결에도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농정당국은 전국 농산물 도매시장 육백여 곳에 농산부산물 자원화 사업이 도입될 경우 수백억 원의 경제 효과가 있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와이티엔 최명신입니다.